어, 사실 그 최근에 요거 아마 보신 분들 꽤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월 사만 원 헬스관 관장님으로.
네. 이게 올라온 글입니다.
예.
헬스장 잘못 온 것 같아요.
아, 이거 봤어요, 이거.
네, 여기 서울인데 한 달 사만 원이라 해서 찾아갔는데 엄청 몸 좋은 할아버지가 하는 곳이에요. 등록한다 했는데 피티 코스를 손으로 다 써주시는데 한자도 섞어가면서 아령을 한자로, 아령을 한자로. 이거 다 안 하면 집에 안 보내준대요. 이제 십일 차인데. 동네 몸 좋은 할아버지들은 다 모여있네요. 보디빌딩 수상 이력도 화려하네요. 팔십 년대 세계대회 입상 이런 게 붙어있네요. 벌써 이 킬로그램 빠졌네요. <laughs>
이 관원분 혹시 누군지 기억이 나십니까?
글쎄 이제 기억은 나지 않고요.
예, 예.
저희 이, 이 인터넷상에 올라온 것도 저희가 잘 몰랐어요.
아, 모르셨어요?
예, 몰랐는데 저 예.
아, 지금 저 <clears throat> 관장님 월 사만 원 맞습니까?
삼만 오천 원 받고요. 낙합이 포함해서 사만 원 받습니다.
아, 라카비 오천 원 포함해서.
예, 예, 예.
아, 근데 이게 너무 저렴한데요? 이게
샤워장이 없어요.
샤워장이 없어요.
예, 아파트 헬스라서. 아, 그냥 운동하시고 집에 가서 그냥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아파트 안에 있는 헬스장이라
아무것도 없고 그냥 기구만, 예, 기구만 있고.
있고.
그러면은 아까 보니까 뭐 이제 피티를 받고 싶다.
아, 피티는 안 해요, 제가요.
아, 안 하십니까?
예, 예, 예.
그럼 피티 코스는 뭐예요? 아까 저 피티 코스는 이렇게.
그것은 그분이 잘, 잘못 적은 것 같은데. 회원들은 제가 이제 아따 갔다 하면서 자세 잘못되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잡아주죠. 그런 건 몰라도 직접적으로 피티 같은 건 제가 하지를 않습니다.
아.
아령을 한자로 쓰신 건 뭡니까?
저는 한자로 아래 쓸 줄은 모르는데 <laughs> 제가 그걸
에, 제가 딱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관장님 외에도 거기 이제 운동하시는 또, 예, 이렇게 오래되신,
네, 저기 오래되신 분들은 어르신도 좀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이렇게 쭉 이렇게 한번 해보라고 좀, 예, 피티 이제 그 계획을 좀 짜주실 수도 있는 거죠.
예. 가끔 자기, 자기 이제 회원들끼리 이렇게 이제 가르쳐주고 잡아주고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하고.
예. 혹시 저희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게 뭐 너무 저렴하다 보니까 기구가
음, 아, 이 기구 우리 다 외제예요.
외제예요.
아, 국산 안 써요.
<laughs> 아, 좋은 기계로 또 완비를 하셨구나.
예, 근데 사실 우리한테는 좋은 기구가 필요 없죠. 덤벨하고 바벨만 있으면 되니까 우리는.
음.
물은 제공이 되나요?
아, 다, 그 정도 다 기본 아닙니까? 아, 우리 체육관을 너무 무시하는 것 같은데.
아니 왜냐면 사실 아니 그래 아까 아니 그 아니 그
삼만 오천 원짜리라고 지금. 조세호 씨 진짜 안 되겠어.
아, 조셉.
예.
아, 그 관장님이 그래도
아니
아니, 그 너무하잖아요. 물 기본인데.
있을 건 다 있지.
아, 아니 그 저는 아 말 아, 아 있어요.
정수기 제일로 좋은 거 넣고 있어요.
아, 그 모르니까 좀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아우. 아이, 그러면요.
아, 관장님.
너무 뭐 아무것도 없고 막 기구만 있다고 하시는.
아니, 아무, 이제 시, 그것도 안, 그건 안 줘요.
관장님, 땀 닦을 수 있는 수건.
<laughs> 없어요.
<laughs> 그건 안 그건 안 줘요.
안 줘요. 타월은 안 줘요.
타월 안 들고.
아니, 근데 이것도 특이하네요. 정작 관장님은 다른 헬스장 가서 운동하신다고요?
네, 네. 또, 동네에서 운동하고 출근합니다.
아니, 아니, 운영하시는 데가 있잖아요.
그렇죠. 제 체육관에 서다 보면은 뭐 회원 오면은 또 등록 받아야지, 전화 받아야지, 부담스러워서 그 동네에서 운동을 하고 나오죠.
네. 네. 어쨌든 내 직장이다 보니까 직장에 있을 때는 좀, 아,
네, 네. 아, 불편하죠. 왜냐면 운동을 하고 있는데 펌핑이 돼 있는데 사람들이 와서 갑자기 와서 등록하고 전화 받고 그러면 순간적으로 운동된 부분이 풀어지는 거죠.
음. 아, 내가 이렇게 생성한 근육이 풀어진다고요?
안 되는. 예. 그렇죠.
전화로도 풀어져요?
<laughs> 풀어지죠. 그 시간.
아,
저는 운동할 때, 현역 선수들 할 때 십오 초 이상 쉬어본 적이 없어요. 예?
바로바로 다음 단계로.
그렇죠. 요즘에 그 젊은 친구들 보면은 한 번 들고 이렇게 핸드폰 앉아서 거기서 한 칠, 팔 분씩 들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 운동 하나 많아요. 안, 보지 않고 운동할 때는 집중해서 하는 게 더 효과적이라 생각해요.
아.